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생명 주시고 새날 허락하시고 저희들의 발걸음을 아버지의 집으로 옮겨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복된 자리에, 생명의 말씀을 듣는 이 복된 자리에 저희를 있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아버지의 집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온 한 심령 심령들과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성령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께서 우리의 눈과 귀와 입술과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천래의 음성으로 아버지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버지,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듣겠습니다.
주님.
듣고 순종하는 한 날을 살겠습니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바울 사도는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거짓 사도들을 용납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에 대하여 책망 아닌 책망, 그리고 비유를 들어서 좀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풍자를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너희들이 참 그들을 기쁘게 용납한다, 받아들이는구나. 종으로 삼고 잡아먹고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치는데도 너희가 용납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풍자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고 잘못됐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위한 수고와 고난에 대한 바울이 부득이한 자랑을 하는 것에 대하여 그 거짓 사도들이 자신들의 어떤 혈통이나 자신들이 자랑하는 것에 대하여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냐? 나도 자랑할 테니 한번 들어봐라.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거짓 사도들을 용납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깨우쳐 주기 위해서 바울이 이 11장 후반부에서 이러한 글을 적고 있는데, 한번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봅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자신의 자랑을 하는 것을 어리석은 것으로, 주님의 뜻을 따라 하는 것이 아니다. 이건 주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것을 또 밝혀요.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어리석은 자가 누구예요? 예, 거짓 사도들이죠. 그들과 같이 나도 기탄 없이 자랑하겠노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속적 자랑을 일삼는 거짓 사도들 때문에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나도 자랑을 해볼 테니 나의 어리석은 것 좀 니네가 들어봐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18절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도 용납하는구나. 거짓 사도들을 받아들인 고린도 교회의 어리석음을 풍자하고 있어요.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받아들였다, 용납했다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이단 사이비에 빠져있는 사람들도 사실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죠. 종처럼 노예처럼 부리고 완전히 잡아먹고 빼앗고 때리고 하는데도 거기 가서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고 돈을 갖다 바치고 온 집안을 그냥 풍지박살이 나는데도 그러고 있잖아요. 이게 오늘날에도 벌어지고 있는 일인데 당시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21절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겠다. 그러니까 약한 것 같이 약하다는 건데 욕되게 말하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끄럽게도 우리는 거짓 교사들이 너희에게 저지르고 있는 그런 악한 행위를 하기에는 너무 약하다 이 말이에요. 악한 짓을 하기에는 우리가 약하다. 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을 풍자적으로 그렇게 고린도 교회의 어리석음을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어리석은 말이나마 어리석은 말을 육체적 혈통적 자랑을 하는 것에 대해서 나도 어리석게 말할 테니 들어봐라 이건데, 그들이 히브리 사람이냐? 나도 그렇다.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렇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렇다. 그러니까 육체적 혈통적 이런 걸 좀 강조했던 거죠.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바울은 지금 자신이 정신 나간 자처럼 어리석게 자랑을 하는 것이라고 다시금 강조하는데, 요 부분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라고 말하냐? 그런 말도 안 되는 정신없는 얘기를 떠들고 있다 라고 봐도 해석해도 틀린 해석은 아닐 거라고 보여져요. 그러나 원문을 보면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자신이 정신없는 자처럼 어리석게 자랑을 하는 것이라고 번역하는 게 맞다라고 이제 나오는데, 그들이 거짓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라고 말하는 것이 정신 나간 말이다 라고 봐도 사실 무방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지금 정신없는 말을 하는 것처럼 자신이 자신을 자랑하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그렇게 말하면서 나는 더욱 그러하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 라고 하면서 바울이 자신이 경험하고 당했던 그리고 처했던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그리스도의 일꾼이냐라고 말하면서 나도 더욱 그러하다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리스도의 일꾼이면 이런 어려움과 환난을 당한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아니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세상의 어려움으로부터 제외되는 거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어려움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왜 내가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그러더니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지? 고난을 당하지?
성도라고 해서 그 어려움과 고난이 제외가 된 게 아니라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물론 이제 신앙의 어린아이 이제 시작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제가. 아직 어리니까. 그러나 우리가 성숙한 신앙으로 가면서 이 부분은 넘어서야 될 부분 중에 하나다. 그래서 지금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이방인의 사도로 직접 부르심을 받은 이 바울도 그때부터 무슨 뭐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무슨 뭐 저기 권력을 쥔 게 아니고 숱한 어려움, 죽을 뻔한 고비, 그리고 환난과 고난을 너무 많이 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빨리 생각을 정리해야 될 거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교회를 몇십 년 다녔는데 어려움을 당해본 적이 없다. 그건 퀘스천이다. 가장자리에 있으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쪽으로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빛 가운데로 중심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반대편에 있는 쪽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망할 사람은 건드리지 않는다니까요. 가만 내버려도 쟤는 어차피 죽을 거야. 쟤는 어차피 우리 쪽이야 라고 하는 사람은 안 건드린다니까요. 그런데 열심을 내면 낼수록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환난은 어떻게 해요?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것이라고 바울 사도가 로마서에 말씀을 했잖아요. 구약에서도 계속 그 얘기를 하셔요. 욥 같은 어르신이 겪었던 게 뭐예요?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순금같이 나오게 된다. 이 부분을 우리가 빨리 소화를 시켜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믿음에서. 그래야 한 단계 성숙한 신앙생활을 이 땅에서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얘기를 해요. 매도 수도 없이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요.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다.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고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했고 배고팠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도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육신으로 당한 자신의 상황과 환경에 처한 이런 어려움 이외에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환경적으로 어려움 당한 거는 그것도 어려웠지만 내 속을 부대끼게 하는 게 뭐냐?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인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읽을 때에는 바울 사도가 지금 예전에 당했던 고난들을 쭉 열거하면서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니네가 지금 나한테는 더 걱정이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너희들이 나를 너무 마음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있고 신경 쓰이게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 내 속에서 눌리는 일이다. 나를 너무 어렵게 하고 있고 힘들게 한다, 이 말이죠. 그 육신으로 어려움 당했던 일, 그건 자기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기 때문에 당했던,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바울이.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훈장인 거죠. 훈장과도 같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단이긴 합니다만 여호와의 증인들 총을 안 잡잖아요. 군대 가는 걸 거부한다고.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 법에서는 군대 간 기간 동안에 교도소를 가요. 그들은, 여호와의 증인들은 징병을 거부하면, 그럼 갔다 나오면 별단 걸로 생각하잖아요. 막 우대를 한다고. 야, 대단하다. 바울이 지금 자신이 처했던 여러 번 육신의 고통보다도 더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고린도 교회를 포함한 거겠죠. 염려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애쓰고 하는 마음이 든다면 그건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교회와 영혼 구원을 위하여 이 바울이 품었던 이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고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의 눈높이에서 그들의 고통과 어려움을 같이 공유하고 공감하고 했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부득불 자랑한다면, 자랑을 해야 된다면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한다. 그럼 약한 게 뭐냐? 고난받은 거, 환난당한 것들을 내가 자랑한다. 왜? 그리스도 때문에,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으니까. 그게 나의 자랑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한다. 내가 약할 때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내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난 자랑한다면 내가 환난당하고 고난당하고 약했을 때를 나는 자랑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이 하는 모든 말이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 하나님이 증인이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다. 내가 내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32절 다메섹은 그 옛날에 그 수리아라고도 하고 다마스커스, 수리아 아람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아람 구약 표현으로는 아람 왕국, 수리아 왕국의 수도였어요. 오늘날의 시리아야, 시리아. 다메섹, 다마스커스, 시리아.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라고 나오잖아요. 애굽 왕을 부르는 호칭이 뭐예요? 바로죠. 이 아람 왕들에게, 아라비아 왕들에게 붙여지는 칭호가 아레다예요. 아레다. 이집트의 왕들에게 붙였던 이름이 바로라면 다메섹은 아레다. 오늘날에는 우리나라가 그 말을 잘 안 쓰지만 대한민국의 왕의 대통령을 호칭이 뭐예요?
각하였죠. 각하. 요즘 그 말 안 쓰는, 각하 그랬단 말이에요. 각하. 어? 그것처럼 아레다 왕이라는 거는 그 아라비아 왕들에게 붙여진 호칭을 말합니다. 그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다. 사도행전 9장 20절로 25절에 있는 이야기를 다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당했던 그 이야기들을 쭉 하면서 부득불 자랑 아닌 자랑을 한 것에 대해서 쭉 설명을 했어요. 당시에 거짓 사도들이 나는 내 조상은 누구고 나는 어디 혈통이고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교회를 어지럽혔고 질서를 어지럽혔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종처럼 부리고 똑같아. 오늘날 이단하고 오늘날 뭐 정명석이건 뭐 저기 뭐 죽었지만 이재록이건 뭐 이제 곧 죽을 뭐 신천지 이만희건 하여튼 이단들은 여기 잡아먹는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딱 요 세 가지의 특징이 있어요. 성도들이 영적, 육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아서 더 잘되고 더 좋아지고 더 회복되고 그런 게 아니라 살찌고 그런 게 아니라 종으로 여기고 빼앗고 잡아먹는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게 이단이에요. 그러니까 양의 탈을 쓴 굶주린 그 늑대처럼 이리처럼 그냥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죠. 바울 사도가 그 거짓 사도들의 자랑 아닌 자랑을 자기도 자랑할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한 이 자랑은 왜 했냐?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것과 동시에 거짓 사도들의 그 자랑이 얼마나 헛된 것이고 잘못된 것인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거짓 사도들을 용납한, 받아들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어리석음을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바울은 오늘 본문과 같은 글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썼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하나님이 모든 걸 아신다. 그리고 나는 자랑한다면 내가 고난받았던 걸 자랑하겠다. 환난 당했던 것을 자랑하겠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어려움 당하고 나의 약했을 때, 어려움 당했을 때, 고난 당했을 때를 나는 자랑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위하여 내가 약해지는 것, 주님의 몸된 교회와 영혼 구원을 위하여 내가 낮아지고 더 약해지는 것, 그것 때문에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 이 흔적이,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제자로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영혼의 파수꾼으로서 내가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신다고 하셨으니, 시험 당할 때 피할 길을 내신다 하셨으니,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어감에 있어 어려움을 당하는 것, 그거는 하나님의 강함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될 길임을, 소망을 이루게 되는 과정임을, 순금같이 정금같이 나오게 되는 과정임을 깨닫고 그 길을 감사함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선배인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부득불 내 마음에 자랑한 것이 있지만, 내가 육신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복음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당하고 환난당한 것, 그 약했을 때를 자랑하지만 그거보다 내 마음에 눌리는 일은 바로 모든 교회를 염려하는 것이다.
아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와 죽어가는 한 영혼 영혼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예수님의 마음과 사도 바울의 이 마음이 나에게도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영을, 구령열을 저희들에게 부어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버지, 남은 인생을 살아가며 내가 무엇을 자랑하며 살 것인지, 내 재산이 증식되고 집이 커지고 돈이 많아지고 세상은 이것을 자랑거리로 삼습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내가 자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바로 깨닫는 오늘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생명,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남아있는 시간 속에서 주님의 제자로, 복음의 증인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영혼의 파수꾼으로서 감당해야 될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하며 감사함으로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우리 주님 가신 길을 뒤따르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이 자리에 있는 새벽 성도들과 이 말씀을 듣는 한 영혼 한 영혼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